I only go where the light is low.
좀 앞으로 가시죠.
I strive for the places where time moves slow. It feels so real to just let go.
정 감독 오늘 그 게스트분 소개.
아, 옥수수의 저기 석준님입니다.
네, 잠시만 부탁하겠습니다.
아, 그 유명한 옥수수 크루. 아, 공삼 년생. 아유, 우리 아들하고 동갑이야.
You need to heal and just let go.
세계제패기념 제이십이 회 춘천 호반, 호반 마라톤 대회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카운트다운을 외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출발! 자, 즐거운 행복한 러닝.
자, 줄 맞춰서 뛰어봐요. <laughs> 줄 맞춰서. 자,
I want to go where the water's cold, where time is elastic and tales are told. The
어, 감독님, 화이팅!
it won't let go.
멋지세요?
So make each moment slide and take my sweet time.
오늘 호반 마라톤 RCBC 우리 대장님과 함께 지금 달리고 있는데, 대장님, 아, 진영님 뭔 소리예요? 어? 어째 그래요? 뭔 소리요? <laughs> 어, 우리 정감독 땀 흘려. 어, 그러면 안 돼. 신원장님 컨디션 좋아요? 어, 어, 오늘은 우리 회원님들의 대장님을 모시고 <laughs> 절대 대장님보다 추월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Sweet, sweet time, sweet, sweet time. We've got to take our sweet, sweet time. Take my hand, you're falling apart and it shows.
육 킬로미터 삼십육 분 페이스 오사오.
근데 싹쓸이 못해 이러다가
Sub three?
근데
Sweet, sweet time, we've got to take our sweet, sweet time. Sweet, sweet time, sweet, Time. You've got to take your sweet, sweet time. Sweet, sweet time.
어, 하프 일 등 들어옵니다. 하프 일 등. 어, 화이팅! 아, 칠 점 팔 킬로미터 지점 지나고 있는데, 자, 우리 정감독, 아, 인터뷰 한번 합시다. <laughs> 말하지 마, 말 시키지 마. 대장님, 네, 말 시키지 마. 다들 왜 이래. 자, 우리 신원장님.
네.
어떻게 많이 힘드세요?
아, 힘드네요.
아, 아. 한 점. 그만 먹고 뛰어요! 레이스 도중에 커피숍에 왔습니다.
필요한 카페인을 보충시켜주기 위해서 지금.
아, 대회 다 피니시 하고서 지금 커피숍에 와 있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혜림 왜 대단해요? 어, 어, 우리 대장님 이거 먹고 가. 자, 물 시원한 거. 하프코스 이십 킬로미터 넘어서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피니시까지. 아, 대장님. 자, 손 다 잡아. 손 잡아. 손 잡아. 자, 손 잡고. 자, 자, 자. 너무 세게 가는데? 자, 자, 어, 어디, 어디. 자, 자, 손 다 잡아. 자, 자, 다 왔어, 다 왔어. 힘내, 힘내. 자, 예. 멈춰라! 우리가 왔다! 천천히, 천천히. 아, 수고하셨어요. 강원특별자치도.